금년 봄인가 그때 현진이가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었는데 갑자기 하루에 어, 아무 일도 없었는데 어린이집에서 하루 쉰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이유인가 알아봤더니 소독을 한대요. 소독. 무슨 소독을 하느냐. 어, 어린이집에 다니는 아이 한 사람이 머리에서 이가 발생했다는 거예요. 그 요즘 세상에서 사람 몸에 이가 있다는 거는 이거는 믿기 어려운 일입니다. 이를 보지 못한 지 오래됐습니다. 우리 어릴 때에는 이가 좀 많았어요. 뭐 그냥 머리가, 머리가 가렵거나 몸이 어디 가려울 때 긁으면 뭐 손톱에 뭐 이가 끼어나오고, 빗으로 빗으면 잼빗으로 빗으면 썩에도 막 나오고, 그러니까 그때 이제 등잔불 밑에서 옷 벗어, 속옷 벗어가지고 헌솔기에다가 불을 싹 이렇게 그을리면 그 썩개가 튀는 아, 재미도 있었고 그랬는데 언젠가부터 이가 없어졌어요. 음, 근데 참 이렇게 이가 발생해가지고 아이가 하루 학교 가지 않고 어린이집 전체를 소독을 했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어, 이라는 것은 사람의 몸에 기생을 하고 있는 벌레입니다. 피를 빨아먹고 사는 존재입니다. 다행히 위생이 좀 좋아지고 이러니까 사람의 몸에서 떠났는데, 오늘 우리 성경을 보니까 성경에도 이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자, 우리 십육 절에서 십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에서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대로 행하일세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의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 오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능력이니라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아멘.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을 징벌하실 때에 내리는 재앙 중에서 이 재앙이 있었습니다. 이 이에 관한 재앙의 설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몸에서 생기는 이하고 조금 다른, 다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라는 존재가 몸에 있는 이런 이인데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런 이보다도 어떤 것이냐면 얘들이 원래는 사람의 몸이나 짐승의 몸에서 살지 않아요. 땅에서 기어다니는 자그마한 놈이에요. 그리고 보통 뭐 모래가, 모래가 많고 땅이 뭐 이렇게 아주 척박한 이런 곳에서 사, 살지 않고 땅이 비옥한, 땅이 비옥한 곳에서 살고 있는 벌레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무슨 어, 과일이라든가 야채라든가 곡식을 심을 때에 이런 벌레들이 땅에 기어다니면 그 땅은 굉장히 비옥한 땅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래서 사람들이, 애굽 사람들은 이, 이 이가 우리가 말하는 몸의 이 아니에요. 땅에 기어다니는 이가 보이면 자그마한 여러 벌레들이 막 땅에서 태어나요. 아, 이 땅은 좋은 땅이다. 좋은 땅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이 자체가 이 사람들이 어, 어떤 이 땅에 좋은 기운을 갖다 주는 벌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이 땅에 좋은 기운을 갖다 주는 벌레. 이 땅이 있으면 우리 보통 이제 이가 있으면 이 땅에 기어다니는 작은 벌레 있으면 얘들이 이 땅이 좋은 땅이다. 여기서 여기다가 뭐 곡식 심으면 잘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땅이 그 사람들이 믿고 사는 어, 토지, 뭐 여기 생활하고 있는 기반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 하나님이 저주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이 티끌들이, 땅의 먼지들이 어, 이가 다 되어버린 거예요. 그 이가 되어버리면 괜찮은데 어떻게 되느냐? 사람 몸에 기어오르는 거예요. 짐승의 몸에 기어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난리가 난 거예요. 난리가 난 거예요. 다 지금 어, 그냥 온몸이 가렵고 어, <laughs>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뻑뻑 긁게 되고 짐승 몸에도 막 붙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재앙 때문에 아주 도저히 잠도 잘 수 없고 쉴 수도 없고 고통스러워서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술사들도 뭐 이에 물려가지고 어쩔 수가 없게 될 정도로 자기들도 뭐 가려워가지고 힘들 정도예요. 어, 여기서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사역에 방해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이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따르지 않으니까 그 완악한 마음을 깨부수는 데에 하나하나 깨부수는 거예요. 하나하나. 처음에는 그들이 믿고 있는 젖줄과 같은 그들이 항상 어, 믿고 있는 그 나일강, 호수, 물줄기 이런 것들이 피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먹을 물이 없어요. 그 다음부터 이제는 이 강에 대한 이 신뢰와 믿음이 깨어져 버린 거예요. 이 강물은 언제든지 흐려지고 이 언제든지 비가 되고 우리가 먹지 못한다라는 이런, 이런 신화가 깨어지는 거죠. 쉽게 말하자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개구리였어요. 개구리. 개구리는 자녀들의 복이 아닙니까? 개구리들이 개구리 신을 믿으면 개구리가 새끼를 많이 치는 것처럼 우리도 개구리의 기운을 받으면 가족 가운데 자녀들이 많이 태어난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것도 개구리도 재앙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제는 땅. 땅이 원래는 이제 먼지가 많고 그리고 벌레가 이렇게 기어다니면 이게 좋은 거예요. 땅이 잘 되는 거예요. 거기 왜냐하면 거기는 광야와 사막들이 많으니까. 좋은 흙이들이, 보드라운 흙이들이 모여있는 곳에 농사도 잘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아니에요. 티끌이 막 이가 돼버리고 사람 몸에 막 올라오고 이 사람들 몸에 안 올라오던 벌레도 막 올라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땅도 원래는 자기들에게 과일과 채소와 곡식을 제공했던 이 땅도 이제는 해충, 벌레를 막 뿜어내는 이런 어, 것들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원래는 이 땅을 어, 신으로 믿고 이를, 이를 믿는 어, 이런 신뢰하는 어떤 좋은 기운을 받아야 우리가 어, 농사도 잘 된다 이렇게 생각했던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다 깨어지는 거예요. 어, 강도, 자녀도, 아니면 뭐 땅도 이 모든 것들 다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인 거예요. 땅이 좋다고 땅을 믿고 사는 게 아닙니다. 땅이 아무리 좋아도 그 땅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신뢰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 인간이 미련하기 때문에 땅을 믿는 거예요. 땅을. 왜? 땅이 좋으면 곡식도 잘 자라고 풍년이 자주 보고 이러니까 땅을 신뢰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어, 사실은 우리의 일상생활과도 전부 다 굉장히 가까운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어디 어느 지역에 살기 좋다, 사람들이 그로 다 간다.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지역이 살기 좋아서 내게 행복을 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행복한 거예요. 믿거나 말거나. 할렐루야.
아멘.
예. 그 지역에서도 잘하는 사람이고 못 사는 사람이고 불행한 사람이고 행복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사람이 행복하고 안 행복한 그거는 나와 하나님의 관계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땅이 좋다고 지역이, 지역이 비옥하다고 그 그런 거 아니더라고. 이렇게 그들이 믿고 있었던 이 지역이 이런 이런 땅들이 이런 흙들이 오히려 그들에게 이를 내고 그들을 고통스럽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하나님께 어 이제 구하, 구하게 되죠. 하나님께 구하니까 이제 이가 다 사라져 버렸어요. 이가 사라져 버리니까 바로의 마음이 다시 완악해지는 거예요. 네, 다시 강팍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끝까지 사람이라는 것은 마음이 굳어지고 단단해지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하겠다고 해도 또다시 뒤집고 그러는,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있으면 이 재앙이 점점 점점 더 많아지고 더 심해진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인 거죠. 내가 뭐 하고 싶은 대로 해가지고 뭐 잘 되고 그러면 괜찮은데 안 그렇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마음을 완악하게 한 사람들이 살면 살수록 이 재앙이 더 가까워지고 더 많아지더라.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예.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서 무엇들이 우리를 완악하게 하고 무엇들이 말씀을 불순종하게 하고 내 멋대로 살게 만드는가. 바로 지금까지 신뢰해왔던 것들이에요. 신뢰해왔던 것들. 음. 참 말하기가 거북하지만은 얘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참 많이 있어요. 아, 난 돈만 있으면 돼. 행복할 거야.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죠. 음. 실제로 그런가 봐요. 물론 돈이 없으면 안 되겠죠. 그런데 그 돈이 나의 믿음이 대상되어버리고 이 애굽 사람들이 믿었던 강물, 믿었던 개구리, 믿었던 이 토지, 흙 이런 것들처럼 그렇게 신뢰 대상으로 생각한다면 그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거는, 그거는 뭐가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야말로 진짜 우리의 행복을 결정하시는 최종적인 그런 결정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예. 그분이 만약에 은혜를 주지 않으시면 돈이 있어도 행복을 가져주지 못해요. 예. 그분이 만약에 은혜 주지 않으시면 아무리 좋은 환경에 있어도 아무리 자녀가 많을지라도 그게 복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역설적인 문제인데 없어도 안 되지만은 그거를 우리가 신뢰한다면 그때부터 이제, 이제 마음이 강평해지고 완악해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참 이게 신앙생활이라는 건 이, 이 조절하기가 쉽지 않겠죠? 예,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는 인간이 다른 걸 중심으로 살게 되면 결국은 바로처럼 이렇게 완악한 마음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완악한 마음으로 살게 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평소에는 다 괜찮아요. 다 니 좋고 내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다 좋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하시고자 하실 때에 거기에 바로 저항을 하게 되고 반항하게 되고 대적하게 된다는 거예요. 네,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가로막는 거예요. 니들이 알아서 살아라. 배부르게 먹고 뭐 득 다스게 살아라. 이렇게 하는 데는 상관이 없어요. 뭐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은 상관이 없어요. 다 그렇게 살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주님의 뜻이 이루고자 할 때는 딱 이제 표가 나는 거예요. 방해자가 되고 반대자가 되고 대적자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평소는 모르지만 관건적인 순간에 일들이 발생했을 때에 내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나는 지금 하나님 중심으로 사냐, 재물 중심으로 사냐, 인간관계 중심으로 사냐, 내 자신을 믿고 사느냐, 그게 그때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그때조차도 내 자신이 완악한 모습들을 발견하지 못하고 고집을 피운다면 겨우는 이렇게 바로처럼 하나하나 이제 내가 의뢰하고 신뢰했던 것들이 하나하나 무너지는 것들을 몸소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무너지는 게 그냥 무너지는 게 아니라 인격이 무너지고 삶이 무너지고 어, 이렇게 재앙 때문에 충격을 받아서 무너지는 그 고통을 겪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을 하면서 매일매일마다 주님 앞에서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자신을 돌아보는 이유가 뭡니까? 어떤 큰 사건 가운데서 내가 불순종함으로 재앙하고 맞닥뜨려가지고 부딪혀가지고 깨달아지는 게 아니라 그런 재앙을 당하지 않고 스스로 알아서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 내 신앙을 점검해 나가는 그런 과정을 겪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네, 그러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내 자신 속에 이 하나님의 나라와 성령의 사역을 거역하는 이런 완악한 마음 남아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시고 이런 것들을 미리 깨부수시고 주님 앞에 항상 주님의 뜻, 뜻을 받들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자신으로 다듬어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평소에는 잘 모르지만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에 거역하게 되고 대적하게 되고 반기를 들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로 인해서 결국은 재앙과 또 내가 신뢰하는 것들이 하나하나 재앙으로 말미암아 깨어지면서 굴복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네, 이거는 다른 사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자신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보다도 더 신뢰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나의 신뢰의 대상이 되고 다른 것 재물이라든가 대인관계라든가 내 개인적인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오히려 하나님 손에서 다스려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교회와 가족들과 지역사회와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다 같이 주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한 재물도 주시고 사람도 붙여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재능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나치게 이런 것들을 바라보고 의지하다 보게 되면 바로처럼 마음이 완강해지고 이런 것들을 우상으로 섬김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때 오히려 마음이 완강해서 대적하고 반대하고 거역하는 이런 일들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서 하나님보다도 신뢰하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체력과 건강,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재능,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대인관계, 어, 이런 것들이, 인맥들이, 이런 것들이 우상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주님을 신뢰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에 다스리게 되어지게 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주여, 이 깨달은 바가 그냥 지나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말씀을 따라 실천하고 순종함으로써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머물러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매일매일마다 하나님 중심의 삶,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지역사회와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